와, 내려가기도 전부터 나중에 올라올 생각하니까 너무 힘든데.
흰색이야.
악첸타. 아니 진짜로 무슨 홈플러스 이런 데 같다. 너 원래. 우와. 우와, 엄청 깔끔해. 야, 내가 이때까지 봤던 독일 마트 중에 제일 깔끔한 것 같아.
어, 야채 사고 싶어? 얘기했잖아. 짱이라고.
어?
여기 짱이라고 얘기했잖아.
진짜였네. 야, 여기 뭐 약국이야 혹시?
<laughs>
야, 오빠 있다는 이유가 저 진짜 있네. 야, 뭐야 이게?
그치?
갑자기 올리고 왔는데? 야, 대박이다. 야.
술코너 눈 돌아간다 벌써.
와, 저기 술 코너. 예쁘다, 오빠 여기. 응. <laughs> 잘하는구만. 음. 와, 지금 배불러가지고 산책 나왔는데. 아, 그래? 여기 잘 보이길래. 오, 엄청 예쁘다. 헉, 우와, 이게 높아가지고 예뻐. 후레쉬 왜 켜시냐고요. 아, 후레쉬 왜 켜냐고, 후레쉬 키면. 이게 보여?
어.
예쁘다. 날씨가 좋아가지고. 저기 여기 맞나? 여기가 부퍼탈 바멘역. 예쁘다, 저기 시계가. 타고 한 사십 분 정도 가면.
Ausstieg in Fahrtrichtung links.
내 유튜브 나오고 싶어?
나는 나는 하이스.
뭐 먹을까 언니?
나는 초코, 핫초코 먹을까?
커피. 아, 초코 귀엽네.
아니면은 <laughs> 민트, 민트테?
이런 어, 힙한 데 와가지고 미 <laughs> 힙한 데 와가지고 어.
다들 왜 술 먹는데? <laughs> 핫초코.
짠.
어, 야. 테지만?
테지만 짠.
누가 보면 모히또야.
소리 맞아. 음!
아, 맛있다.
맛있다.
근데 난 여기가 늘 이해가 안 되는 게 이렇게 뜨, 아니?
빨개?
이렇게 뜨거운 건데 이 손잡이 없는 걸로 보여.
아.
만져봐. 진짜 뜨겁거든.
야, 어떻게 나왔어?
어?
손수건 달라 해, 손수건.
기공사잖아, 기공사.
너무 예쁘다. 너무 여기 나무랑 같이 보이는 딱 그 view point가 있거든요. 여기.
이마 약사해도요? 조금 더 가면 예쁘겠지.
자라?
어? 어. 와, 햄버거도 먹고 싶다. 완전 신, 신.
여기는 이제 신시가지. 아까도 구시가지였고 여기는 신시가지라 가지고 새로 지은 건물도 많고 엄청 커다란 건물들이. 그쵸? 맥주 마시러 왔습니다. 아, 지역 이름이야, 발슈타인이?
아, 근데
아.
어, 도르트문트 옆쪽에 있는
Ja, wir hätten gern zweimal Altbier größer, bitte. Zwei große Altbier. Ja, danke.
파스
짠! 짠!
Altbier.
아?
Altbier.
알트비아예요. 찐득찐득한데요, 조금 손잡이가. 짠! Nochmal.
맛있는데? 엄청 맛있는데?
음.
약간 한데 한데?
맛있다. 음! 맛있어. 음! 뒷맛 개고소해. 크리스마스인데 이제 노래?
아, 너무 시끄럽고 어두워가지고 무서워. 너무 빨리 가면 어지러운 거 아니야?
와, 너무 더럽다.
물, 물 개더럽네 근데.
진짜 더러워. 근데, 근데 우리가 살아.
어?
근데 우리가 살아. 여기는 완전 신시가지, 신, 신시가지. 신시가지고요. 저희는 이제 저녁 먹으러 가고 있어요. <laughs> 못하겠어.
근데 이거 영상이 엄청 가까이서 찍히는구나.
나 멀리 가.
아, 이런
야, 진짜 많다, 쇼핑센터.
근데 잠깐.
자, 저희 짜장면 시킬 거고요. 탕수육 시킬 거고. 어? 부, 부먹하고 싶어?
아니?
나는 아무 생각 없는데? 나오는 대로 먹어. 부먹으로 나오면 부먹하고 찍먹으로 나오면 찍먹하는데?
나도.
어. 오, 야, 탕수육. 야, 양파 먹고 오버야.
양파가 왜 이렇게 맛있냐?
오버쟁이세요. 잠깐 사진 찍어야 돼. 찍어가지고. 음? 너무 맛있어.
시장이 반찬인가?
음!
맛있어 그냥.
개맛있어. 자, 짬뽕이랑 탕수육, 짜장면. 짠. 음, 탕수육 맛있어. 탕수육. 와. 아, 색깔이 안 예쁘긴 하다. 파란 불 때문에.
음.
음. 안 나오겠지?
저 뒤, 저 밑에가 바로 건물이거든?
어, 여기는 부퍼탈 반홉입니다. 오늘 그냥 여기, 여기가 부퍼탈 시내라 해가지고 왔어요. 여기서 구경을 좀 하고.
여기가 쇼핑몰 아니고.
아, 여기도 악센타 있고 하네. 와, 사람 진짜 많다. 그래, 시내라서 그런가 봐. 하우넴을, 우리 동네에는 하우넴도 없으니까 구경을 좀 해볼게요. 출연할래, 내 동영상?
응.
안녕. 여기가 태암, 티아모고요. 헐, 귀여워. 무슨 사진 찍어줘. 한쪽?
아? 잘 못 마실걸?
여기 무슨 성당이야? 부퍼탈 성당인가 그냥? 우와, 엄청 크네 여기도. 성당 맞아. 성당 아닌 것 같은데 오빠? 성당 아니지 이거는. 성당이 아닌 것 같아. 여기 엄청 광장에 광장 중심으로 카페랑 식당들이 많다. 응? 오, 오짬. 오징어 짬뽕 진짜 오랜만에 먹어. 언제 먹은 기억도 안 날 정도야. 야, 맛있겠다. 짠!
음.
잘 먹겠습니다.
맞습니다. 이거
어,
비싸지롱.
음, 아보카도 들어서 너무 좋아.
오늘은 한쪽만이다.
와사비 올리고
여긴 없는데? 어, 여기 사라졌다.
간장 찍어가지고요.
도착.
음.
여기 효창공원 앞.
음, 음, 음,
오늘 오늘 양념갈비 먹으러 가볼게요.
음, 맛있다.
아보카도 들어서.
깔따라. 셋.
꼬지.
나 내가 이거 먹고 싶어서 온 거야 여기.
자, 먹어볼게요.
냉면.
음,
들어가 있는데?
맛있어?
완전 맛있어.
이쪽 와사비 찍어.
대박. 맛있겠죠?
그래도 매운 와사비네.
맛있다. 우리 이 차 먹을까? 진짜 매웠다. 아, 매워. 아, 매워. 그래? 근데 그거 간장 찍어 먹는다며.
어?
뭐야? 왜 저래? 뭐야?
예술인데?
캡처 한번 더 해볼게. 하나, 둘, 셋. 어, 들고 있어. 하나, 둘, 셋. 오빠 손 왼손 치워봐. 하나, 둘, 셋. Good. <laughs>
오늘 저희는 조식, 조식이 아니고 뭐지? 브런치 먹으러 가요. Frühstück 먹으러 어제 Bahnhof로 다시 가고 있습니다.
있어?
응. 너무 내가 보일 것 같지 않아? 찍고 있는 게?
날씨 좋으니까.
음.
Loher Brücke. Sie erreichen von hier die Junior Uni.
오늘 브런치를 먹을 곳입니다. 예쁜데?
아, 근데 비싸. 이십육 유로. 한 테이블 만에. 없었거든.
아, 그 밑에 있던 오 유로짜리?
응.
음, 요거랑 요거는 오믈렛 미소죽 그리고 커피 시켰고요. 잘 먹겠습니다. 맛있겠다. 헉, 맛있겠다 진짜.
근데 이게 당연히 맛없을걸?
돼?
응.
음.
맛없지.
좋은데?
응.
처음 먹으면 맛있어. 옛날에 그, 그, 과오, 어, 참깨빵 맛있겠다. 이거 가지고 먹어, 여기.
엄청 맛있어. 응.
음, 진짜 맛있다.
이 꿀이야.
꿀? 사과잼 같이 생겼다. 음, 맛있어.
맛있지?
음. 그리고 좀 향이 좀 있어. 이건 향 아예 없어. 향, 뭐라 해야 되지? 맛이 거의 없어. 다 줘도 돼. 음.
응. 이 치즈랑 이거랑 같이 먹어, 포도랑.
마지막 부퍼탈. 가자. 예쁘다. 일요일에 또 온 건 또 온 거야?